남녀 모두 반응 폭발한 심리 테스트 TOP5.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심리 테스트에 끌립니다. 평소 말하지 않는 속마음이나 성향을 살짝 들여다보는 느낌이 재미를 더합니다. 이 테스트들을 보면 정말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남녀 모두 반응 폭발한 심리 테스트 TOP5. 하트 두 번 누르시면 순위 바로 나옵니다. 5위 첫 번째로 보이는 그림 테스트. 무의식 속 우선순위를 파악한다고 알려진 테스트입니다. 사람마다 전혀 다른 해석이 나와 비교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4위 좋아하는 색으로 보는 성격 분석. 선호 색깔이 성향과 연결된다는 점이 흥미를 끕니다. 단순하지만 꽤 정확하다는 말이 많아 꾸준히 인기입니다. 3위 손가락 길이 비율 테스트. DI 비율로 성향, 행동 패턴을 본다는 유명한 테스트입니다. 결과가 의외로 현실과 맞아떨어져 많은 사람들이 놀랍니다. 2위 선택한 길로 알아보는 연애 스타일. 길, 풍경, 공간 등 선택지로 연애 성향을 해석합니다. 특히 현재 상황과 연결해보는 재미가 커서 반응이 좋습니다. 1위 동물 유형으로 보는 감정 성향 테스트. 어떤 동물에 가깝냐에 따라 스트레스 반응, 대처 방식이 나온다는 테스트입니다. 남녀 모두 이건 진짜 나다라며 공감하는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테스트가 가장 정확했다고 느끼셨나요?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더 흥미로운 소식 전해드립니다.